짜란! 오늘의 저녁은 모밀 소바와 낮에 먹고 남은 김치전인데 김치전이고 싶었던 것. 이거는 샐러드. 저희가 채소 믹스 구매해서 먹었는데 약간 먹어 없애야 돼요.
음,
음, 음, 음.
음, 맛있는데?
맛있다.
괜찮다.
음.
여름엔 세 가지를 먹어줘야 돼.
뭐?
메밀소바랑 만두,
음, 음,
삼계탕, 수박.
음. 삼계탕 못 먹었잖아. 넌 먹었어?
난 먹었어.
그래? 그럼 다행이다. 난 삼계탕 안 먹어도 되거든.
그걸 먹어줘야.
응. 여름이다 한 거야?
음,
여름 보냈다.
그럼.
음,
하나라도 빼먹으면 그래 여름은 좀 아쉬움이 남는 거지.
음, 음,
여름 다 가고 나서 생각나는 그런 거 있잖아.
음,
아, 올여름은 수박을 안 먹었네. 이런 거.
음.
음,
약간 뭐지? 메밀 국수 중에
음,
이제 찍어 먹는 거 말고 다라이에 다라이라고 해야 되나?
음.
큰 그릇에
양푼, 냉면 그릇,
어 그냥 냉면 그릇에 해주는 거 있잖아.
그냥 냉소바.
음,
음,
냉모밀. 근데 그거는 약간 면에 이미 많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음, 음,
소스가? 근데 판모밀은 따로 놀잖아, 솔직히.
음.
따로 노는데 그 따로 놈이 맛있어. 뭔 느낌인지 알지? 양념만 났다가 메밀 씹으면 메밀 국수 그 메밀 향 났다가 또 양념만 났다가.
원래 면 한 젓가락 딱 집어서 탁 풀은, 푸른 다음에 이렇게 한번 건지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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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호록 당기면 그 면과 면 사이에 육, 육수가 쫙 붙어서 호록 하고 올라오는 음, 그 느낌.
응, 응, 맞아. 응,
면이 마치 빨대인 양. 아무래도 육수가 좀 덜 배 있으니까 메밀 향이 좀 더 진하지.
응. 그니까.
음.
그게 좋네. 응? 왜? 음, 음, 음.
여러분, 제가 어제 구매한 책이 왔습니다. 해. 근데 교보문고는 테이프를 안 쓰네요. 좋은 것 같네요. 한번 뭘 주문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좀 째주세요. 이거 좀 째주세요. 자, 첫 번째 도둑 맞은 집중력, Stolen Focus. 이거 요즘에 하도 난리여가지고 궁금해서 사봤는데 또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막 자기계발서 이런 느낌 아니고 되게 재밌대요. 그리고 차이에서 배워라. 해나 개츠비의 코미디 여정, 요거 에세이인데 제가 좋아하는 어, 스탠드업 코미디언이에요. 해나 개츠비라고. 그래서 이분의 책을 예전부터 사고 싶었지만 이 약간 사악한 이 가격 때문에 못 사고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번에 좀 뭐지? 쿠폰이었나? 기프트 카드가 있어가지고 그걸로 같이 사봤어요. 그럼 한번 읽어볼까요? 아이슈페너랑 라떼. <laughs>